어, 부부가 조금 떨어져 살아, 사는 사주. 두 부부가 오늘 아침에 만나고 점심에 만나고 저녁에 만나도 스스로 외롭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몸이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외로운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난 떨어져 살기가 싫어. 본인 떨어져 살기 싫어. 내 신랑 사랑해. 내 마누라 소중해. 소중하지만 환경이 나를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그것도 외로운 사주지. 외로운 사주니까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예.
사람이 결혼을 하고 나서 예상치 못하게 주말만 붙어서 살고 평일에는 따로 떨어져 사는 부부가 있고, 또는 부부 말고 기러기 아빠라고 보통 자식하고 엄마를 해외로 보내고 아버지가 국내에서 이렇게 돈 벌어서 보내주는 그런 걸 보통 기러기 아빠라고 하는데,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이 따로 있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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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죠. 그 소위 말해서 외로운 사주라 하지. 외로운 사주. 자기 사주에. 부부 사이에 이게 뭐 외로운 살이 들었다든지, 신랑이 없는 사주도 있을 수 있고, 어, 마누라가 없는 사주도 있을 수 있지만, 신랑이 있고 마누라가 있지만서도 어, 또 초년이나 말년이나 아니면 어, 중년이나 어느 시기에 어, 부부가 조금 떨어져 살아, 사는 사주. 어떤 사람은 같이 살아도 두 부부가 오늘 아침에 만나고 점심에 만나고 저녁에 만나도 스스로 외롭다고 느끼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말 그대로 몸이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외로운 사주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난 떨어져 살기가 싫어. 본인 떨어져 살기 싫어. 내 신랑 사랑해. 내 마누라 소중해. 소중하지만 환경이 나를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그것도 외로운 사주지. 외로운 사주니까 떨어지게 만드는 거지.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들잖아. 어쩔 수 없이. 그것도 자기 사주가 어, 외로운 사주가 있기 때문에 또 부부궁이 일단 초년에 조금 외로워라. 아니면 중년에 조금 외로워라. 또 말년에 조금 외로워라. 어, 뭔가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고, 일 번. 또 이 번. 또 반대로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도 본인들이 자기들이 운이 없으려니 나의 욕심에 의해서 자식이 들어서면서 마누라하고 신랑하고 부부자다. 부부는 사실 어, 자주 봐야 정이 나거든. 남녀는 자주 봐야 정이 납니다. 안녕하는 경우가 있죠.
왜? 한참 좋을 때 자식은 사실 혼자 못 보내게 보내는 거잖아. 부모가 희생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자식 성공하라는 보장은 없잖아요. 뭐 한국에서 키운다고 해서 뭐 성공 못하고 외국에 가, 간다고 성공합니까? 그건 아니야. 그거는 지복이야. 어, 공부하려면 산골에 있어도 공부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것 때문에 신랑각시가 정말로 다른 긴긴 밤을 혼자 보낼 수는 없잖아. 정말로 문제가 생겨가지고 정말로 가정이 깨진 케이스 많습니다. 그게 이제 말 그대로 외로운 사주야. 그것도 깨졌으니까 일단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어, 환경이 나를 외롭게 만드는 거지. 있습니다. 그거는. 또 이제 옛날에 이제 어머니들 그런 말 말씀, 말씀 많이 하셨거든. 자기의 사주에 조금 배우자 인연이 좀 약하신 분 있습니다. 그러면은 엄마들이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결혼 좀 늦게 해라. 내지는 조금 떨어져 살아야 될 인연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옛날에 어머니들은 그렇게 이야기하셨어. 배를 타는 남자를 만나라. 그거는 사실은 뭐냐면은 옛날엔 배야. 옛날에 요즘에 시, 세월이 바뀌었으니까 그냥 해외, 해외에 남자가 있든지 직업이 해외에 있을 수도 있거든. 그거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하면 또 안 헤어진단 말이야. 헤어지진 않잖아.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게. 그러니까 표현이 틀릴 뿐이잖아, 그것도. 그지? 아까 그런 사주도 따로 있냐고 물어봤잖아. 그래서 그런 사주가 바로 외로운 사주입니다. 외로운 사주. 우리 소위 말해서 고독살이라고 이야기 들어봤잖아. 뭐 공방살 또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어, 외로운 사주. 그렇기 때문에 어쩌다 떨어져 살기 때문에 또 가끔 보면은 그립단 말이야. 떨어져 살면은 그 부부 관계가 지속되는 거지. 그것도 시기적인 게 있어요. 평생 그렇게 사는 건 아니거든. 어떤 부부들은 이혼하러 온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래요. 넘겨라 그러거든. 왜? 일, 이 년, 이, 삼 년 금이 가있지만 이 시기만 탁 넘기면 이혼 안 하는 부부 있어요. 제가 살린 부부 많습니다. <laughs> 좀 박수 치는 사람 많을 거야. <laughs> 그래서 왜 이 그 시기만 넘기면 돼. 그 시기에는 뭘 해도 미워요. 말 그대로 밥 먹는 소리도 밉단 말이야. 그럼 그 전부터 몇 년 전부터 금이 짝짝 가가 있다가 그때는 막 진짜 쌈딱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그때 도, 자기들은 억수로 와서 막 그래. 이혼 도장 찍을 겁니다. 이혼하려고 하려고 합니다. 이러거든. 자식이 없는 경우는 마음대로 하라 그래. 그거는. 그거 무슨 상관있어 자식이 없는데. 하지만 자식이 있는 경우에는 이혼한들 크게 변하는 게 없거든요. 특히 나이 들어서는 더합니다.
뭐 자기들 다 이유가 있겠죠. 각기 너무 섭섭하게 해가지고 그럴 수 있는 것이 각각 있겠지만서도 또 그게 결국에 자기 거야. 내가 복이 많으면은 그럴 일을 안 당한다 이거야. 그래서 내가 그때마다 이야기를 해요. 기도하세요. 좀 닦으세요. 내 겁니다. 내가 닦으면 닦으면서 이 시기를 보내세요. 그냥 이 시기 넘기고 나면은 다시 제자리에 돌아가니까 그러면 내가 이해심이 생기잖아. 이혼해봤자 별거 없고 또 다른 사람 만나봤자 거기서 거기더라. 아, 물론 나이가 젊으면 조금 또 틀릴 수도 있겠지만 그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때는 안 들리는 거지 귀에. 어, 그래도 우리는 붙이는 게 목적이니까 조상 붙이는 게 목적이거든. 떨어뜨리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정말 진짜 폭력 있잖아. 만나면 마누라 때리는 거는 저 공산 저기 나무에도 못 갚아야 되고 그런 못 살고 그건 팔다리 못 갚아야 되고 그리고 진짜 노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있잖아. 그거 저쪽에 저 공산 할배 뒷동산 그것도 못 갚아야 되고 그건 안 되는 거 그건 진짜 못 가야 그 버릇이 고쳐지지 안 그래요? 그거 아닌 다음에는 그 해운문 넘기고 기도, 기도를 해야 돼. 그 내 사주에 그런 외로운 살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 그게 나쁜 해운에 발현이 되는 거야. 증상이 드러나는 거야. 어. 그래서 그것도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 오늘 물어보셨으니까 갑자기 기러기 아빠까지 나왔으니까 어, 그래서 이게 이제 시기적인 게 있더라. 어느 순간에 떨어져서 어느 순간에 내가 붙어 살아라. 이제 그런 사, 사주를 보고 외로운 사주를 하는 겁니다. 어, 이제 또 돌려서 얘기하면은 뭐 고독살, 뭐 공방살, 뭐, 뭐 기타 등등 뭐 많다. 꼭 뭐 뒤에 보면 살이 붙어. 심하면 살자야. 어, 그 시, 나를 치는 게 살이거든. 근데 그거 충분히 극복 가능합니다. 아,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